네. 안녕하세요. 오늘 퍼스트TV 1일 MC를 맡은 외래팀 최은혜입니다. 오늘은 고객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시력교정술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원장님 준비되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시력교정술에 대해서 제가 시원하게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오늘은 특별히 OX로 저희가 진행을 할 건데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렌즈를 오래 착용하면 라식 라섹이 안 된다.
정답은 X입니다. 렌즈를 오래 착용하게 되면 각막이 얇아져서 라식 라섹을 못하는 것으로 알고 계신 분이 많은데요. 실제로 렌즈를 오래 착용한다고 해서 각막이 얇아지지는 않습니다. 다만 렌즈를 오래 착용하게 되면 각막에 상처가 생기거나 각막에 변형이 오게 돼서 수술에 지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기간 렌즈를 중단하고 검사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라식 라섹은 여름보다 겨울에 하는 것이 좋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시력교정술은 계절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습니다. 다만 라섹 수술을 할 경우에는 수술 후 5일 정도 물에 닿으면 안 되는데요. 땀이 나는 여름에는 좀 불편할 수 있겠죠. 다만 다른 수술인 스마일 수술을 하게 될 경우에는 수술 후 다음 날에도 바로 세안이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 질문입니다. 시력교정 수술을 하면 노안이 빨리 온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노안은 나이가 들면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노화 현상 일종으로 시력 교정술과는 무관합니다. 노안은 보통 40대 이상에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원거리 시력은 변화가 없지만 처음에 가까운 거리부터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노안 증상이 있거나 의심이 되시면 빨리 안과에 오셔서 검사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몰랐던 시력교정술 top3에 대해서 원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궁금증이 좀 해결되셨나요? 자, 다음 주도 미모의 직원분과 궁금증을 해결해 드릴 테니까 다음 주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퍼스트TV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